표창 끼우기 이 탄 맞나? <laughs> 일단 들어갔고요. 제가 이제 막 업글을 좀 많이 해가지고 이 세상 다시 들어온 거고요. 원래 오늘 방송 안 하려고 했는데 그냥 할 게 없어서 그냥 방송한 거예요. 오늘 그냥 바둑학원 안 가려고요. 그냥 오늘은 어 그냥 뭐 가기로 하죠 뭐. 그냥 저는 할 게 없어서 그냥 거짓말인데 그냥 할 게 없어서 이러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에게 재밌는 영상을 준비하고. 어 뭐야? 아 제가 이거 아이템 제가 이거 사 단계 표창 제작을 눌렀더니 이거 아다다 아다다다다다 막 사람들이 그냥 막 쿵쾅아 황아 황아 에 전투가 아다다다다다 조각 공격력 빵 빵 어 잠깐만. 오케이. 아 제가 아, 음, 죄송하고요. 제가 지금 주차장이라서 좀 시끄럽죠? 어 제가 집 가는 길이라서 죄송하네요. 이거 집에서 찍는 게 아니거든요. 뭐 할 게 없으면 전투 한번 들어갈까요? 어, 보스 한번 해보, 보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광채 라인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 날려, 다 날려. 와우. 야, 이거는 거의 아무도 절대 못 이기는 것 같은데 일단은 그냥 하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짧다 근데.